오늘 런치는 소바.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소바집 있습니다. 근데 오늘 또 저 대구에서 이 동생들이 와가지고 런치는 소바를 먹자고 해서 왔습니다. 빨리 건너오세요. 건너오세요.
안녕하세요.
Hello. Hello. 소리. 오케이.
여기 뭐?
네, 사진. 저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오케이. 오케이.
너무 멋있.
어이 와, 일로 와.
소바집 중에서도 최고다, 최고.
일로 와.
어우, 건물 인테리어도 훌륭하고 맛은 더 끝내줄 것 같아요. 야, 한국 사람들도 여기 앞으로 많이 와야 되겠다. 우리가 몰라서 못 오는데.
안 돼. 가자.
야, 진짜 여기서 제일 유명하네요. 각자.
응. はい。何か食べるか決めて。 무엇을 먹을까? 너무 많아가지고 메뉴가.
나는 소바도 맛있겠고.
이거. 응. 응, 저도 그거.
그 카페 식후 시쿠다마 소바.
미니 それおいしいそれおいしいおいしい。うん。そしたら、응, 오케이.
그러면 나는 뭐 먹어? 덴푸라 소바. 이거? 이거 뭐 먹어? 응? 얼마나 뭐 먹어? 이거 먹을까?
응. そしたらこれね。 오케이. そのまま置いていって。 그대로 가져가세요. 여러 가지 종류가 많아서 동생들이 헤매네.
이것도 먹어봐야 돼.
어, 있다.
이것도 갖고 있는 거잖아.
아, 여기 가, 가, 가.
응?
밥에 먹을 수 있는 건 갖다 여기다 놓고 계산대로 가면 돼요. 그냥 가요, 배부른데.
소바 먹을까?
이거 했어요? 이거 했어요?
안 먹어. 이거 하나 먹어.
응. 오케이, 오케이. これみんな一緒にしてください。4名一緒に。 이거 네 개 똑같이 계산해라고 그랬어.
계산 좀 해. 全部
응, 오케이, 있지.
계산을 딱 넣고 딱 넣으면
지금 뭐 테이블 가져가세요. 이거 들고 이제 가져가세요. 계산 왔더라.
가죠?
응. 오케이.
그건 뭔데? 뭔지 몰랐어. 이거 뭐예요?
조그맣게. 앉으세요. 이제 오면은 이제 들어오니까.
왜냐면은 우리는 자루소바고 여기는 붓카케 치쿠다마 소바기 때문에 이게 필요해요. 우리는 이거 찍어 먹는 거예요.
오늘 일본에서 소바 먹게 돼서 어때요? 기분이?
아주 기대가 되네요.
<laughs> 기대가 됩니까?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유, 미쳐요, 미쳐.
꼭 오세요.
<laughs> 동생, 아이고, 오래간만에 일본에 오셨는데 오늘 또 이렇게 같이 런치 스시를 먹게 됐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아, 이게 좋은 소바집을 소개시켜 주셔서 또 인생에 또 좋은 또 인연을 또 남기고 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오늘은 뭐 일본 오시면 무조건 우리는 먹는 편이야.
너무 행복해요.
<laughs> 드셔야 돼요.
많이 먹어야지 여행이 즐거워지죠.
예, 맞아요, 맞아요. 동생, 아이고, 우리 동생 오늘 걸음을 많이 걸어가지고 산보를 많이 해가지고, 아유, 항상 뭐 멋있어.
네, 행복합니다.
응, 행복해.
행복해요.
우리 행복은 뭐 매일같이 행복하니까 우리 오늘 예, 고맙습니다.
소바집에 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이거 뭐예요?
한번 까봐요.
이따 가야지.
여기서 까봐도 돼.
예? 지금 소바 나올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소바집이 많이 있는데, 예, 이런 집은 우리 일본에 오셔서 한번 경험할 만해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맛있게 드셔야죠.
물 같은 거 먹고 싶으면 물이 있고. 아, 젓가락을 왜 안 가져와?
이
젓가락.
소바집 소바집 이름이 후이루 소바.
젓가락하고 가져와야 돼.
후이루 소바.
응.
이 집에서 직접 면을 삶고 볶고 약간은 자가제면.
응. 어이구.
소바는 특히 또 이게 메밀이 다이어트에도 좋고 소화가 잘 돼요. 그래서 메밀을 많이 먹으면은 피가 아주 맑아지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이에요. 우리가 틈만 나면은 일본 와서 소바를 많이 먹어야 돼요. 좋은 얘기 많이 한다.
한국은 밀가루 같은 걸 너무 많이 넣어요. 일본은 소바 그 자체를 쓰기 때문에 면이 비싸요.
그러니까 밀가루는 글루텐이 많아갖고 살을 찌게 하는데 이 메밀은 지방을 분해하는 그런 성분이 있어갖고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최고죠.
응. 어. 아이고, 또 이 건강 관리 박사님 오셔가지고 우리 동생은 만능 탤런트예요.
<laughs> 아니에요.
직업은 프로듀서, 많은 연예인들 오셔, 많은 뮤지컬, 또 뮤지컬 같은 거 연극 그런 데서 많이 이렇게 뒷면에서 응원을 하시고 또 어드바이스를 해주시는 정말 대구의 사나이, 정말 멋있는 선생님, 내 동생들입니다.
아니야, 연예인이 아니고 그냥 내 벗을 사는 사람이에요. 한 말씀 하시죠. 타마고 그 계란 삶은 건 어때요, 맛이? 맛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 20분 전에 이 니시 신사이바시의 유명한 카이세키 요리에 가서 란치 메뉴로 진짜 밥을 배불리 먹고 왔는데도 이 소바가 먹고 싶어서 다시 찾게 됐어요. 사실 점심 먹은 지 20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소바집이어서 우리가 지금 즐거운 마음으로 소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식탐이 많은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 짧은 기간 오사카 여행을 왔기 때문에 이렇게 유명한 소바는 또 한번 먹어보는 어떤 이런 것도 또 여행의 즐거움을 더 배가 되는 그런 게 되니까 우리가 또 이렇게 비록 배는 불지만 또 오는 거죠.
그런데 근데 이제 한국 분들이 입에 맞는 소바하고 면하고 또 한국 사람들이 면 먹는 맛이 좀 달라요. 근데 일본 오셨으니까 이런 소바집 수십 군데가 있는데 수백 군데가 있는데 다 맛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 집은 이 맛을 갖고 자기들이 영업을 하니까 오늘은 이 집에서 소바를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동생들이 건강하고 하는 사업이 잘 돼서 가끔 1년에 한 번씩 만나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즐거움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오늘 또 하루도 우리 동생들과 함께 대구의 사나이들하고 함께 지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이게 라이브 방송이야?
라이브 ですか?
예.
내 유튜브에 올리는 거였어.
예쁘게 봐주세요.
실시간 방송인데 저거?
이게 동영상을 했어요. 동영상을 하고 이게 지금 라이브를 하게 되면은 내가 좀 마음이 준비가 안 돼서.
지금도 계속 촬영하고 계신가요?
네네.
그럼 우리가 계속 맛있는 얘기를 해야지. 이번 오사카 여행 어저께 우리가 왔지만은 우리 멋진 사장님하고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찾아서
우리가 누나 덕분에 한국 사람들이 와보고 이런 데도 와서.
어저께 저녁에도 야키니쿠, 이자카야 가서도 또 만두 전문점 가서도 우리가 정말 맛도 맛이지만 또 정신적 포만과 또 이런 좋은 곳을 찾아왔다라는 어떤 그런 행복한 마음으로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우리가 오사카 여행 이틀째인데 오늘도 점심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맛있는 정식집을 갔고 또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런 직접 면을 뽑아서 삶아서 정말 라이브로 이렇게 소면을 제공해주는 이런 집을 찾게 된 것도 또 우리가 여행에서 가질 수 있는 큰 재미가 아닌가 싶네요.
근데 우리 동생들이 너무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고 진짜 식도락가예요. 정말 기뻐요. 많이 안내를 해도 식성이 좋지 않으면은 제가 힘들거든요. 근데 우리 동생들은 하루에 종일 한 5끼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밥을 금방 먹고도 빨리 소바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이 마음이라니까요. 얼마나 맛있게 보였으면.
맛있어. <laughs>
야, 사진 찍어야지, 이거.
이게 뭔가,
이 소바는 부카케 치쿠다마 소바라고 요 튀김하고 이렇게 곁들여서 이렇게 비벼서 먹는, 계란하고 비벼서 먹는 아주 맛있을 것 같은 소바네요. 나 다음에 오면 요거 시켜 먹을 거야.
예, 아래가 나이야. 쇼유 또가. 저또 밑에
이거
요건 튀김이라고, 튀김.
봐, 밑에 봐봐. 아니, 밑에. 있어, 있어. 저.
아, 음,
다 섞어야 돼. 이거 다 섞어야 돼.
음, 음.
확 섞어야 돼.
저희가 주문한 거는 자루소바.
계란도 이렇게 터져서.
응, 자루소바. 요, 소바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는 거예요.
찍어 먹는.
음, 맛있겠다.
동생, 이거 다 넣어야 돼요. 이거 넣어야 돼요.
이 면을 한번 봐봐요.
아니, 이거 넣어야 돼, 동생.
면이 얼마나 예쁜가. 이 면이 그냥 밀가루하고는, 밀가루는 하얀색인데 요거는 이제 메밀이 많이 들어가갖고 색깔도 참 먹음직스러워요. 여기 이제 소스에다 찍어 먹는 거죠. 여기에는 와사비하고 얇게 썬 파를 넣어갖고, 한국에서는 이걸 메밀 우동이라고 그러죠. 모밀 우동.
모밀우동, 한국에서 모밀우동.
여기 일본 원어로는 자루소바.
음, 쫄깃쫄깃하다, 면이. 음,
괜찮아요? 근데 좀 소스 맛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런 면도 있지.
음, 음, 음. 어, 간이 세지 않고 아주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담백한 맛.
모밀은 배가 불러도 먹어.
다이어트 음식인데.
이거 소화가 잘 돼요? 메밀이 소화가 잘 되지. 이 메밀로 한국에서는 뭘 만드냐면, 한국에서는 이거 묵으로 많이 먹어요. 메밀묵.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이 메밀묵 많이 먹으면은 뱃살이 빠진다 그랬어요.
아, 맞아, 맞아.
그걸 이제 직접적인 표현은 뭐냐면 뱃가죽이 얇아진다 그래요. 이게 지방분해 그런 어떤 효과가 있는 거죠.
그냥 다 옛날 어르신들이 정말 너무 지혜가 많아요. 진짜.
찬 음식이죠.
그렇죠. 이게 단점은 찬 음식이죠.
여름에도 좋겠다.
그래서 여름에 이제 많이 먹는 것도 열을 식혀주는 거예요.
동생 어때요? 맛있어요? Good? 오케이?
네, 맛있어요.
Good? 응.
이게 정말 맛있다, 이거.
Good.
응? 이거 끝내줘요. 本当ですね。本当.
그게 치쿠.
응?
치쿠.
本当ですね.
이렇게 맛있게 드신 얼굴 보니까 저도 흐뭇해요. 우리 오늘 이것으로 소바집에 와서 맛있게 소바를 먹고 또 저녁에 시간을 또 만들어요.
일본말로 메차 우마이.
여러분.
안녕.
역시.